오늘은 어떤 일이 있을까요? 일주일 중 가장 설레는 날, 빨리 만나고 싶고 기다려지는 날, 바로 금요일. 오늘은 불금입니다. 한 주 동안 어떻게 보냈는지, 오늘은 어떤 하루 보내고 계신지 한 시간 동안 저와 함께 나눠요. 금요일 1시부터 2시까지 일상 속 소소한 행복을 나누는 시간. 나는 막 화를 내고 있는데 상대방이 돌부처처럼 덤덤하게 있을 때 처음에는 더 화가 나서 퍼붓게 되지만 그래도 상대방이 반응이 없으면 왠지 혼자만 그러는 게 민망해지기도 하잖아요. 그러다 조금 더 있으면 화가 누그러지기도 합니다. 요즘 아침 수은주가 가리키는 숫자를 보고 놀라지 않으셨나요? 이게 말이 돼? 너무 추워서 짜증도 나셨죠? 하지만 덤덤하게 그냥 이 영하의 온도를 받아들여 볼까요? 안녕하세요. 김은지의 소소한 오후입니다. 그럼 오늘의 날씨 알아볼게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6도, 남부지방은 영하 5도까지 올라 어제보다 5, 6도가량 높아졌습니다. 또 한낮에 서울의 기온이 3도까지 올라서 일시적으로 예년 이맘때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이번 주말 또다시 강한 추위와 함께 곳곳에 눈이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주로 야외에서 활동하시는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계속되는 추위에 건강관리 잘하시고요. 옷차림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2017년 12월 15일 금요일, 오늘의 첫 곡은 트와이스의 하트 쉐이커 듣고 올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곡은 트와이스의 하트 쉐이커 듣고 오셨습니다. 트와이스 정규 1집 앨범 Merry and Happy 앨범에 수록된 타이틀곡입니다. 이 곡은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어버린 상대를 향해 용기 있게 먼저 다가가서 사랑을 이뤄내고 싶은 트와이스의 마음을 담아낸 곡이라고 합니다. 트와이스만의 러블리함이 가득 담긴 곡이었습니다. 오늘도 김은지의 소소한 오후 저와 한 시간 함께해요. 소소한 오후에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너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오늘 하루 있었던 일이나 특별했던 추억, 또 내 마음에 와닿았던 문자 메시지, 그리고 내 귓가에 머물렀던 음악과 다시 만나는 시간, 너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사연을 통해 듣고 싶은 곡이나 오늘 받았던 문자 메시지 중 내 마음에 와닿았던 메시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 코너는 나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을 벗어나 새로운 장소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설레임, 여러분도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텐데요. 매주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코너는 제가 좋아하는 여행 스토리, 음악, 예술, 그리고 커피 등 제 일상 속 소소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코너는 우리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일상 속 다양한 소식과 구리 전통시장을 알리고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나만 알고 싶은 나만의 숨은 곳 찾기, 친구, 연인, 가족과 함께 가볼 수 있는 장소를 소개하고 분위기 좋은 카페나 맛집 소개, 그리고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구리아툴 공연 소개 등 다양한 생활 정보를 알려드리는 코너입니다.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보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한 뒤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어플로도 방송 보실 수 있고요. 검색창에 ICT 보이는 라디오 방송 김은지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소소한 오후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위 아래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해 주시고요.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010-2187-2902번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저장해 두시고 사연과 신청곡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010-2187-2902번. 네, 지금 듣고 오신 곡은 태연의 캔디 케인 듣고 오셨습니다. 태연의 신곡이죠. 겨울 앨범 This Christmas, Winter is Coming에 담긴 곡으로 다양한 사운드가 연말 분위기를 자아내는 레트로팝 R&B라고 합니다. 연말 파티 분위기가 나는 태연의 캔디 케인 듣고 오셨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과 함께 첫 번째 코너 시작합니다. 홀로 떠난 여행, 바닷가 드라이브, 문자 메시지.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중 내 마음에 와닿았던 일이나 문자 메시지, 그리고 내 귓가에 머물렀던 음악과 다시 만나는 시간, 너의 플레이리스트. 사연을 통해 듣고 싶은 곡이나 오늘 받았던 문자 메시지 중 내 마음에 와닿았던 메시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은 6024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A 대학을 다니고 있는 대학원생입니다. 대학원을 다니면서 조교일을 병행하고 있는데 매일매일 출근하면서 공부하는 게 체력적으로는 쉽지 않네요. 그래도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소소한 행복이 넘쳐나는 겨울입니다. 조교로 일하는 학과실은 특이하게 점심을 사 먹지 않고 직접 밥을 해 먹어요. 물론 밥통이 밥을 해주지만 이틀에 한 번씩 반찬을 사 먹고요. 때로는 교수님께서 김치를 담가서 주시기도 합니다. 밥을 먹고 나면 가위바위보 해서 설거지 당번과 핸드드립 커피 내릴 당번을 정하는 게 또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식구라는 단어는 한 집에서 함께 살면서 끼니를 같이 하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어느덧 저에게는 식구, 또 다른 집과 가족이 된 것 같습니다. 함께 일하는 언니들과 쌤, 이제 12월 얼마 남지 않았는데 힘내세요. Love you. 제 신청곡은 스웨덴 세탁소의 바람 그리고 멜로망스의 선물 신청합니다. 네, 6024님의 사연 듣고 왔습니다. 반복되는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리시는 6024님, 우리 소소한 오후와 정말 잘 어울리는 분이네요. 학과실에서 조교일 하면서 대학원 공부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 고생 많겠어요. 그래도 같이 밥도 해먹고 가위바위보에서 설거지와 핸드드립 커피 당번 정하면서 얼마나 많이 웃고 즐겁게 일하실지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연 보니까 6024님의 따뜻한 마음이 소소한 오후에도 전해지네요. 오늘도 좋은 식구들과 함께하고 계신가요? 신청곡 띄워드릴게요. 스웨덴 세탁소의 바람 그리고 멜로망스의 선물 듣고 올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곡은 6024님의 신청곡 스웨덴 세탁소의 바람 그리고 멜로망스의 선물 듣고 왔습니다. 학과실에서 보내는 소소한 일상 이야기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신청곡도 따뜻한 감성이 담겨있는 곡이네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 체력적으로 지칠 수 있지만 힘내시고요. 12월도 따뜻하게 보내세요. 앞으로도 소소한 오후 함께해 주세요. 김은지의 소소한 오후에서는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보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한 뒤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어플로도 방송 보실 수 있고요. 검색창에 ICT 보이는 라디오 방송 김은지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소소한 오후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위아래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해 주시고요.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010-2187-2902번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받고 있으니까요. 저장해 두시고 사연과 신청곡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010-2187-2902번. 홀로 거닐던 골목길, 죽마고우, 누구보다 든든한 내 사람. 이 코너는 제가 좋아하는 여행 스토리, 음악, 예술, 그리고 커피 등 제 일상 속 소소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시간, 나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반복되는 일상을 벗어나 새로운 장소, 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설레임, 여러분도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언제나 그리운 저의 이산가족 4K 소개해드릴게요. 저의 가장 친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가장 친한 사람들이 있을 텐데 저에게는 정말 가족 같은, 아니 가족이에요, 이 친구들은. 그런데 자주 볼 수 없는 이산가족입니다. 바로 저의 중학교 친구들인데요. 고등학교 때 한 명은 미국으로 이민을 갔고요. 한 명은 20대 초반에 호주로, 나머지 한 명은 20대 중반에 미국과 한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넷이서 같은 나라에서 얼굴 보는 게 정말 정말 어려워졌습니다. 저희는 4명 모두 김씨라서 4K라는 저희만의 애칭이 있습니다. 어느덧 10주년이 지나서 11년 지기가 되었네요. 올해 봄에 미국 여행 다녀왔었는데 그때 가서 4년 만에 미국에 사는 친구 얼굴 보고 왔고요. 호주에 있는 친구는 2년 만에 최근에 한국에 들어와서 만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미국에 있는 친구 빼고 셋이서 한국에 있어서 내년 초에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여행 가기 전에 여행 스케줄 계획하고 어디 갈지 고민할 때가 가장 설레잖아요. 이번에는 우리 어디로 여행을 갈지, 얼마나 다녀올지 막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요즘 셋이 만나면 2년 만에 상봉하는 거라서 서로 같이 앉아있는 게 너무 꿈 같고 기쁘고 막 이상하더라고요. 이번 주에 이야기하다가 저희는 내년 초에 부산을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름에 둘이서 부산 다녀왔는데 이번에는 셋이 다녀오려고요. 지난번에 사연 보내주셨던 부산 해운대 앞에 게스트하우스 운영하시는 6186님도 만나고 오려고 합니다.
매일 같은 곳에서 함께할 순 없지만 왜 사람을 만나면 오랜만에 봐도 전혀 어색함이 없고 너무나도 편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자주 보는데도 같이 있는 시간이 아깝고 불편한 사람 있잖아요, 솔직히. 저희는 몇 년 만에 만나도 전혀 그런 게 없고요. 오히려 어제 봤던 사이 마냥 볼수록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만남의 축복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 친구들은 가끔은 정말 왼수 같지만 아마도 지금 라디오 듣고 있을 텐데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 저에게는 이 친구들이 너무나도 선물 같은 친구입니다. 오랜만에 뭉친 친구들 덕분에 이번 연말은 더 따뜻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지난주에 나의 플레이리스트에서 영화 If Only 리뷰 나누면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쩌면 친구라는 게 항상 내 옆에 있고 나를 너무 잘 알아주고 이해해준다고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착각하며 살아가는데 사실은 정말 당연한 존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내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을 돌아보며 혹시라도 아직 전하지 못한 말이 있다면 연말이 다 지나기 전에 마음을 좀 나눠보면 어떨까요? 그럼 엄정화의 배반의 장미 그리고 옥상달빛의 달리기 듣고 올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곡은 엄정화의 배반의 장미 그리고 옥상달빛의 달리기 듣고 오셨습니다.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은 저희의 노래방 18번 곡입니다. 언젠가 같이 노래방 가서 이 노래를 불렀는데 저희가 넷 다 꽂힌 거예요. 그때 아마 넷 중 한 명이 이별해서 이 곡을 불렀던 것 같네요. 누군지는 비밀입니다. 옥상달빛의 달리기는 제 친구가 신청해준 곡이에요. 친구하면 생각나는 곡이고 함께 오늘도 힘내자라는 마음을 담아서 보내줬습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고 계신지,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의 이야기 많이 들려주세요. 사연과 신청곡 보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한 뒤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어플로도 방송 보실 수 있고요. 검색창에 ICT 보이는 라디오 방송 김은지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소소한 오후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위 아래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해 주시고요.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010-2187-2902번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받고 있으니까요. 저장해 두시고 사연과 신청곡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010-2187-2902번.
우리의 플레이리스트, 일상 속 다양한 소식과 구리 전통시장을 알리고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나만 알고 싶은 나만의 숨은 곳 찾기, 친구, 연인, 가족과 함께 가볼 수 있는 장소를 소개하고 분위기 좋은 카페나 맛집 소개, 문화와 예술이 살아있는 지역 행사 소개 등 다양한 생활 정보를 알려드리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구리 아트홀 공연 정보 소개해드릴게요. 2017년 12월 15일 오늘 저녁 8시에 구리아트홀 코스모스 대극장에서 유럽 정상급 소년 합창단인 체코 소년 합창단 보니푸에리의 내한 공연이 있습니다. 만 7세 이상 관람 가능하고요. 보니푸에리라는 뜻은 라틴어로 착한 소년들이라는 뜻이고요. 이 합창단은 4세에서 23세 사이의 체코, 동보헤미아 출신 소년 250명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공연 활동과 음반 발매를 통해 실력을 인정받고 있는 이 합창단은 2011년 첫 내한 공연 이래로 한국과 깊은 인연을 맺어온 그들이 이번 크리스마스 시즌에 클래식, 동유럽 민요, 크리스마스 시즌 전세계 음악여행이라는 세 가지 테마를 가지고 구리아트홀을 찾아 특별한 무대를 선사합니다. 그리고 제5회 구리 작가 릴레이 청년 작가전 김건일, 정진서의 전시회가 진행됩니다. 무료 전시로 진행되는 이번 전시는 12월 5일부터 12월 17일 오전 10시부터 6시까지 관람 가능합니다. 김건일 작가는 숲이라는 자연적 매개물을 통해 기억과 욕망의 세계를 표현합니다. 정진서 작가는 밀랍이라는 재료를 이용해서 화면에 겹쳐 그리면서 조각에서 회화로의 전환을 보여줍니다. 두 작가 모두 우연의 발견에 의한 콜라보레이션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현 시대를 반영하는 발상과 독특한 재료 기법은 우리에게 다양하고 흥미로운 현대미술을 접하고 향유할 수 있는 기회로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주말 가족과 또 친구, 연인과 함께 문화생활 나들이 다녀오시면 어떨까요? 그럼 트와이스의 Merry Happy 그리고 이하이의 손잡아줘요 듣고 올게요.
매년 12월 Again, again, again.
네, 방금 듣고 오신 곡은 트와이스의 Merry and Happy 그리고 이아이의 손잡아줘요 듣고 왔습니다. 트와이스의 신곡 Merry and Happy 앨범 수록곡이고 이번 앨범 전반적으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많이 느껴져서 좋네요. 자주 듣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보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한 뒤 검색창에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어플로도 방송 보실 수 있고요. 검색창에 ICT 보이는 라디오 방송 김은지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소소한 오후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위 아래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신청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해 주시고요. 휴대폰 문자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010-2187-2902번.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저장해두시고 사연과 신청곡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010-2187-2902번. 여러분과 함께한 김은지의 소소한 오후 아쉽지만 이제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 전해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저와 함께 금요일 1시부터 2시까지 여러분의 소소한 이야기 기다리고 있을게요. 오늘의 끝곡은 아이유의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듣고 마무리할게요. 제가 최근에 컬러링으로 바꾼 곡이고요. 크리스마스 전에 들으면 그 전에 설렘이 너무나도 느껴져서 좋아하는 곡입니다. 이번 주말은 강한 추위와 함께 곳곳에 눈 소식 있으니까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한 시간 함께 해줘서 고맙습니다. 남은 하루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온 세상이 물들을.